어, 빈잔형인데, 음, 녹화를 다시 할게요. 또 변경사항이 있어가지고 여기 아까 상황은 똑같아요. 하나로 마트고 여기 주차장이 이렇게 있고 여기가 이, 이 차선 도로고 여기서 이렇게 포터 차량이 이렇게 뒤로 틀어가지고 후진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나가, 나가려고 후진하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후진하는 상황이고 여기서 이제 오는 차가 있었어. 스타렉스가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오다가요. 여기 후진하면서 이쪽 박은 거예요. 여기, 여기. 거의 거의 뭐 천천히 서행하는 건 상, 상황이에요. 서행, 서행. 아주 극도로 서행. 예. 이 상황에서 처음에는 이 사람이 그랬대요. 여기, 여기 스타렉스가 그랬어요. 그래. 어. 차만 고치, 어, 고치면 된다고. 그런 식으로 말해가지고 여, 여기 십이월 십팔일이에요. 사고 난 날짜가. 오늘이 이제 이십일인데 오늘이 십이월 이십일인데 열한 시, 열한 시에 사고 나, 열한 시경에. 오늘 이십일 열한 시경에 오전에 전화가 온 거예요. 대물에다가 여기 손에 대물에다가 대인까지 해야, 해야 되겠다. 대물에다가 버스 일 인이었어. 일 인. 이때는 일 인 대물, 대물이, 어, 대인이었다고. 대인, 대인. 일 인 대인. 일 인 대인. 운전자를 말하는 거야, 운전자. 자기 파, 파손된 거, 대물, 자기, 어, 스타렉스 운전자. 이렇게 청구한다고, 이렇게 오전 열한 시에 이렇게 왔단 말이에요. 전화가. 근데 오후에 또 전화가 온 거예요. 오늘 이십 일 오후에. 여기서 대물에다가, 어, 본인, 대인, 일명, 여기서 또 동승, 동승자가 있다는 거예요. 대인이. 에? 동승자. 동승자 또 한 명 있다. 여기까지 이제 병원 눕겠다는 거예요. 병원 눕고, 스타렉스 운전자 병원 눕고, 여기 옆에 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사람이. 한, 한 명 탔다는 거예요. 이 사람도 병원 눕, 눕, 눕겠다는 거예요. 에?
동승자 한 명 있대. 그래갖고 대, 대인이 이 명이 됐어요. 대물에다가. 예, 상황이 지금 그 상황까지 왔어요. 예, 처음에 이 스타렉스 운전자가 이제 처음에는 뭐 이제 차, 아, 아, 차량만 고, 고, 고쳐달라. 아, 그렇게 말한 사람이 이틀 지났다고. 이틀 지나서, 어, 두 사람 대인까지 추가시켜버린 거예요. 아, 자기, 자기랑 그 옆에 동승자까지. 병원 눕겠다 해버린 거예요. 이게 지금. 아, 아 그렇게 하라고. 어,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세요. 어, 하라고 허락했어요. 나한테 빈잔형님한테 물어보길래 어, 그렇게 하시라고. 하시라고. 어, 하라고 했어요. 그러나 뭐예요? 단순한 접촉사고다. 예. 그걸 어, 말해줬고요. 어, 지금 상황이 그런 상황이에요. 예. 자, 여기까지 녹화하겠습니다.